뒷골목 맛집 또 찾아냈지.
꼭 이런 데 가다 보면 나쁜 형 불량배들 만난다 아닙니까?
언더아머 입고 이런 아저씨들. 국시랑 술이랑.
밖에서 먹으면 안 되나?
밖에서 먹어도 되지. 너무 좋지 이게. 와, 비 오는 날 장난 아니겠는데. 육사심이네.
오늘 혼자 해서 조금 늦어요.
샐러리 요새 많이 먹는데. 비가 왔으면 좋겠다.
비 오면 여기 자리 없어요.
자리 없어요. 아, 이게 뭐 약간 한정식 느낌이 있네. 위조개 식감이 좋단데. 육사심이 좋다.
내고 했었던데
마약 아이가 마약 계란장. 양념을 다 잘하네. 여수 돌문어랍니다. 대한포차 스타일이다 그래. 칼집 다 냈나?
조금씩.
이러면 식감이 좋지. 문어가 아니고 문어.
아, 문어.
<laughs> 타이거 새우 아이가 타이거 새우. 우리 안 삽니다. 안 삽니다. 안 삽니다.
나왔습니다.
아, 좋은데 얘.
예, 예.
아, 좋은데 좋아하지 우리. 카스도 우리 먹는데.
서비스입니다.
아, 뭐 안 줘요 숙취해소제 이런 거. 아.
그게지.
술맛 좋다. 위조개라는데, 위대한하고는 관계가 없어.
조개인데.
짠중으로!
짠중왕으로.
딴 좋아하면 이게 뭔 뜻이야?
아, 여기 안 보는 건데.
모른다.
어우, 잘 까네.
축하고 다 떨어지.
깐데 또 깐다, 임마.
뭐 피자가.
야, 김치전.
김치전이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이거 보면서 사장님 얘기를 했어. 아, 좀 센스가 있는 분이라고. 꽃껍데기.
껍데기.
껍데기인데
음식 깔끔해 좋다.
진짜.
맞지? 정갈하고 깔끔하고.
이번에 우리가 여기 술을 진짜 많이 먹는데 여기 처음 알았어요.
대구.
대구
대가리.
튀긴 거.
아, 대구에서 왔네.
맛있대. 앞으로 내가 짜게 줄게.
대구 가마살 구이입니다.
김치도 찌주로 가도 돼. 양념이 짜게 짚으면 맛이 없어.
가까이처럼.
갓김치네? 아, 홍어였네. 네, 한 잔 먹고.
냄새 하나도 안 나. 김치가 향이 강하기 때문에 절대 안 나. 밥 말듯이 이렇게 말아 먹어. 아, 공 안 여서.
홍어 안 높다. 홍어 안 높다.
응, 맞아. 홍어, 수육, 갓김치, 삼합, 알탕, 튀기네.
알탕.
깔끔해서 좋아.
아, 진짜 깔끔해.
오늘 이걸 지리겠네.
와. 이거 <laughs>
상해야 바지에 지렸다.
너무 자주 오면 싫어져.
그러면 매일 올게요. 자주 오지 말고 매일 올게.
너무 자주 오지 말고 한 달에 한 번씩 먹어.
<laughs> 응.
고맙습니다, 할머니. 고맙습니다.
5월달은 보리밥. 보리밥. 국수도. 국수도. 잘 먹어갑니다.